레비다이 심어진 빽인데 이상해서 봤더니 이렇게 마흔여덟 마리가 나옵니다. 이게 이렇게 생긴 놈하고 이게 사십사 개, 요것이 네 마리 들어있네요. 세상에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. 뿌리를 봤더니 이렇게 다 먹고 조금 옆에 남아있네요. 이게 이 년 키운 나무인데, 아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블루베리는 절대 노지에 키우면 안됩니다. 방충망 꼭꼭 하고 블루베리 키우십시오. 방충망 하지 않으면 블루베리 못 키우겠네요. 영베리가 내린 결론이 방충망입니다. 아무리 좋은 약 필요 없습니다. 방충망으로 꽁꽁 둘러싸야 옆면도 하늘도 전부 다 방조망이 아니라 방충망 얇은 걸로. 그래서 겨울에는 눈 대비해서 걷어불고 그렇게 해야겠습니다. 이거 블루베리 농사 해 먹겠습니까? 이 고생해서 정말 이거 큰 재앙이네요.